사람들이 블랙홀에 <laughs> 빠져들어가면 어떻게 되냐고.
굉장히 재밌는 질문인데요.
예.
아주 현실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
음.
이 빵 조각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
네.
이 마이크를 까마니까 블랙홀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네.
블랙홀은 중력이 되게 강하죠.
그렇죠.
그래서 짧은 거리 차이에서도 우리가 느끼게 되는 중력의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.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면, 예를 들어서 이 빵 인간의 이쪽이 발이고요.
네. 예.
이쪽이 얼굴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
네.
그러면 발끝은 얼굴에 비해서 키만큼 블랙홀에 가깝죠.
음. 네.
그러면 그 키만큼에 해당하는 거리 차이 때문에 발끝이 느끼는 블랙홀에 의한 중력이 머리가 느끼는 중력보다 더 강할 거예요.
네. 더 강하지. 네. 그렇겠죠. 예.
그러면 이 몸이 느끼기엔 어떤 식으로 느끼게 되냐면 발은 더 강하게 잡아당기고 머리는 좀 약하게 잡아당기고 이런 식으로 다른 세기의 중력으로 잡아당기게 되겠죠.
네. 음. 네. 네.
그럼 블랙홀의 안쪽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차이가 점점 극심해지면서 이렇게 늘어지게 될 겁니다.
네. 아!
쭉 늘어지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천문학자들이 이러한 현상을 면발 뽑히듯이 물체가 길게 늘어진다라고 해서 스파게티화 효과라고 부르고요.
어. 아, 그냥 늘어. 아. 아.
Spaghettification이라는 게 공식 명칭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별 같은 것도 빨려 들어갈 때 이런 식으로 파괴되는 모습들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.
예.